연방법원이 트럼프 대통령의 출생시민권 종료 명령에 다시 제동을 걸었습니다. 연방세관 이민단속국 아이스가 캘리포니아의 한 의료시설에서 벌인 불법 체류자 단속 작전의 영상이 공개돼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어젯밤 엘에이에서 지하터널 붕괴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작업 중이던 노동자 서른한 명은 모두 무사히 구조됐습니다. 오늘 오전 캘리포니아 리버사이드 카운티에서 발생한 산불이 빠르게 확산 중입니다. 구치소에 수감 중인 윤석열 전 대통령에게 내란 특검이 소환조사 출석을 요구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칠월 십일 목요일 에스비에스 뉴스 시작합니다. 엘에이 카운티에서 건설 중이던 지하 터널이 붕괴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이 사고로 작업 중이던 노동자 서른한 명이 고립됐지만 모두 무사히 구조됐습니다. 오늘 첫 소식 이두현 기자가 보도하겠습니다.
대형 산업용 터널이 이어진 수직 통로. 줄에 매달린 원통형 구조 장비가 지하에서 천천히 끌어올려지고 하나둘 지상의 모습을 드러냅니다. 어제 저녁 여덟 시쯤 엘에이 윌밍턴 지역에서 발생한 터널 붕괴 사고 현장입니다. 지하 약 백이십 미터 깊이에서 작업 중이던 서른한 명의 노동자들이 갑작스러운 붕괴로 고립됐습니다. 사고 직후 엘에이 소방국은 백 명이 넘는 구조대를 현장에 투입했습니다.
Are you guys making entry into the tunnel?
What limited communication they have, they've lost their, their phones, uh, so they do not have any communication with them at this point.
붕괴한 터널은 지름 오 점 오 미터, 총 연장 약 십일 점 삼 킬로미터의 대형 폐수 이송 터널로 작업자들이 있었던 위치는 입구에서 약 구 점 육 킬로미터 떨어진 지점이었습니다. 사고 당시 노동자들은 약 오 미터 높이의 흙더미를 기어올라 터널 굴착기 쪽으로 대피한 뒤 내부 차량을 이용해 수직 통로까지 이동했습니다. 이후 지상 승강기를 통해 한 명씩 구조됐습니다.
Had squeezing ground and had a collapse, a partial collapse. It, it didn't completely fill the tunnel, so the men were able to come back to that point, walk through, come through that collapse, and uh, get into a vehicle that brought them out.
고립됐던 서른한 명의 노동자들은 크게 다친 사람 없이 모두 구조됐습니다. 당국은 작업자들의 침착한 대응이 대형 인명피해를 막을 수 있었던 결정적 요인이었다고 밝혔습니다.
I was expecting the worst, quite honestly. Driving there in my car, my heart just sank. All the families outside, thirty-one families out there just not knowing what was going on. So I'm just, I'm just really happy for the outcome and just, uh, thankful.
현재 엘에이 당국은 정확한 붕괴 원인을 조사 중이며 공사는 안전 점검이 완료될 때까지 전면 중단된 상태입니다. 엘에이에서 에스비에스 이두현입니다.
캘리포니아 남부 칼라바사스 인근에서 열린 서머 캠프에서 여덟 살 소년이 나뭇가지에 맞아 숨졌습니다. 사고는 어제 오후 두 시 오십 분쯤 캠프 와일드크래프트에서 발생했습니다. 아이들과 어른 다섯 명이 더위를 피해 그늘 아래서 쉬고 있던 도중 삼십 피트 길이의 참나무 가지가 떨어지면서 이들을 덮친 겁니다. 여덟 살 소년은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숨졌습니다. 또 열한 살 소년은 다리가 부러져 헬기로 이송됐고 다섯 살 남자아이와 성인 남성 두 명도 뇌진탕과 찰과상을 입었습니다. 엘에이 카운티 셰리프국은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 중이며 공원관리국도 유가족과 피해자들에게 애도를 전하고 철저하고 투명한 조사를 약속했습니다. 캘리포니아 리버사이드 카운티에서 산불이 발생해 확산 중입니다. 오늘 오전 테메큘라 인근에서 발생한 마데라 산불은 빠르게 번지며 지금까지 약 이십 에이커 이상을 태웠습니다. 현장에는 추가 소방 인력과 항공 지원이 투입됐지만 폭염주의보가 내려진 가운데 진화 작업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당국은 화재 원인을 조사 중이며 현재까지 대피령은 발령되지 않았습니다. 매사추세츠주에는 기록적인 폭우가 쏟아지면서 보스턴과 인근 여러 도시에서 홍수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오늘 새벽부터 강한 비가 쏟아지면서 주택과 도로 곳곳이 침수되고 고립됐던 주민들이 구조되는 등 피해가 이어졌습니다. 국립기상청은 보스턴을 비롯한 동부 지역에 급류 홍수 경보를 발령했으며 현재 집중호우가 지나간 뒤에도 여전히 많은 도로가 침수 상태라고 전했습니다.
It stalled right here. Yeah. I didn't realize it was this deep. There was nothing telling me about this area right here, even though the police cars are down there.
매사추세츠 비상관리국은 물이 이 피트, 약 육십 센티미터 깊이만 돼도 차량이 휩쓸릴 수 있다며 주민들의 각별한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네, 연방 법원이 트럼프 대통령 명령에 제동을 거는 일이 또 벌어졌습니다. 미국에서 태어난 아기에게 자동으로 시민권을 주는 제도를 막으라는 트럼프 대통령의 명령을 일시적으로 차단한 겁니다. 뉴욕에서 김범주 특파원의 보도입니다.
미국 뉴햄프셔주의 한 연방 판사가 트럼프 대통령이 내린 출생 시민권 제한 명령을 미국 전역에서 일시 중지하는 조치를 내렸습니다. 조셉 라플란테 뉴햄프셔 연방지방법원 판사는 임신한 이민자와 이미 출산한 이민자 그리고 그 자녀들이 낸 집단 소송을 받아들이면서 이렇게 판단했습니다.
This is gonna protect every single child around the country from this lawless, unconstitutional, and cruel executive order.
보수가 여섯 명으로 진보 세 명을 압도하고 있는 대법원이 이 주 전 대통령에게 유리한 판단을 내린 걸 사실상 뒤집은 겁니다. 당시 대법원은 전국 아흔네 곳에 있는 연방 지방법원 판사들이 전국적으로 대통령 명령을 차단할 수 없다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행정명령만으로 다양한 제도를 바꿀 수 있는 길을 터준 결정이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An amazing period of time, the first hour. Help me with the Russians. So thanks to this decision, we can now promptly file to proceed with these numerous policies and those that have been wrongly enjoined on a nationwide basis, including birthright citizenship.
다만 대법원은 피해 당사자들이 직접 집단 소송을 낼 경우에는 지방 판사들이 대통령 결정을 막을 수 있다는 단서를 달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판사가 다시 이 단서를 이용해서 금지 명령을 내린 겁니다. 다른 지방법원 판사들도 집단 소송을 전제로 트럼프 대통령 명령에 제동을 걸 수 있는 길이 열린 셈입니다. 백악관은 오늘 법원 결정에 대해서 아직 입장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뉴욕에서 에스비에스 김범주입니다.
연방 이민세관 단속국 아이스가 캘리포니아의 한 의료시설에서 벌인 불법 체류자 단속작전의 영상이 공개돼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아이스 요원들은 지난 팔 일 온타리오의 한 외과센터에서 조경업자인 온두라스 출신 삼십 세 데니스 등 불법 체류자 세 명을 강제로 체포하기 시작했습니다. 공개된 영상에는 의료진들이 요원들에게 불법 침입인이 나갈 것을 요구했지만 요원들은 불법 체류자들을 강제로 끌고 나갔습니다. 시민단체는 단속 요원들이 신원도 밝히지 않은 채 강압적으로 단속을 했다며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이에 대해 국토안보부는 정상적인 단속의 일환이었으며 오히려 병원 직원들이 단속 요원들을 폭행하고 차량 이동도 막는 등 공무집행을 방해했다고 밝혔습니다. 엘에이 지역에서 하루 평균 아흔 명 정도의 불법 체류자가 검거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토안보부에 따르면 단속이 본격적으로 시작된 지난달 육 일부터 이달 칠 일까지 엘에이에서 체포된 불체자는 총 이천칠백구십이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국토부는 검거된 이들 대부분이 살인과 마약 판매, 음주운전 등 범죄 전력이 있는 사람들이라며 이들의 신원과 범죄 이력을 공개했습니다. 또 지금도 엘에이 지역 단속이 진행 중인 만큼 검거 규모는 더 늘어날 거라고 강조했습니다. 미국의 고용시장이 코로나십구 팬데믹 직후 수준으로 다시 얼어붙고 있습니다. 미 노동통계국에 따르면 지난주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이십이만 칠천 건으로 전주보다 오천 건 감소했습니다. 표면적으로는 해고가 줄어든 것처럼 보이지만 장기 실업자 수는 오히려 증가했습니다. 실업수당을 계속 수령 중인 인원은 백구십육만 오천 명으로 전주보다 만 명 늘었고 이는 이천십일 년 십일월 이후 가장 많은 수치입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트럼프 행정부의 고율 관세와 연방 지출 삭감, 이민 축소 정책 등이 기업들의 고용 위축과 고용시장 냉각에 영향을 미쳤다고 분석했습니다. 장난감 가격이 올해 하반기부터 오를 수 있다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트랜스포머와 모노폴리 등 인기 장난감 제조회사인 해즈브로는 높은 관세 부담으로 가격 인상이 불가피하다고 밝혔습니다. 주요 해외 생산지를 중국과 베트남에 두고 있어 이 두 나라에 부과된 관세가 제조 비용 상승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는 설명입니다. 특히 생산부터 매장 진열까지 걸리는 기간을 고려하면 오는 팔월에서 시월 사이 가격 인상이 본격화될 가능성이 큽니다. 업계는 관세 부담이 결국 소비자 가격으로 전가될 수밖에 없다며 우려를 나타냈습니다. 포커 대회에 참가하기 위해 라스베가스를 방문한 일본인 남성이 실종돼 경찰이 수사에 나섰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스물일곱 살 유토 모리야스는 지난 오월 말 처음으로 미국을 방문해 라스베가스에서 머물던 중 대회 참가 예정일이던 지난 이일 연락이 끊겼습니다. 실종 당시 모리야스의 일본 여권과 만 달러 상당의 현금이 함께 사라졌으며 해당 금액은 포커 대회 참가비로 준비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의 지갑과 신발 그리고 휴대전화는 차량과 함께 모두 숙소에 남아 있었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현재 경찰은 정확한 실종 경위를 조사 중입니다. 인기 크래커인 리츠 땅콩버터 크래커 샌드위치가 리콜됩니다. 해당 제품에는 실제로는 땅콩버터 맛이지만 치즈 맛으로 잘못 표기된 포장이 포함돼 있어 땅콩 알레르기가 있는 소비자가 섭취할 경우 심각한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리콜 대상은 여덟 팩, 스무 팩 등의 샌드위치 박스 제품과 스무 팩 샌드위치 크래커 혼합팩으로 해당 제품을 구매한 소비자는 폐기하라고 당국은 권고했습니다. 현재까지 이와 관련된 부상이나 질병 사례는 보고되지 않았습니다.
에이미입니다. 골프하면 피부를 포기한다 하시잖아요. 자외선 때문에. 저는 셀리온 지에프 세븐 플러스를 사용하는데요. 피부 재생 효과가 정말 최고예요. 그래서 언제나 깨끗하고 탱탱한 얼굴.
일곱 가지 피부세포 성장인자에 세포 노화 억제 특효 성분 엔엠엔과 피디알엔까지 플러스. 사람을 아름답게 피부과학 셀리온 지에프 세븐 플러스.
한국 소식입니다. 수임번호 삼육일칠 번을 받고 수감 중인 윤석열 전 대통령에게 내란 특검이 오늘 오후 특검팀 사무실에 출석하라고 요구했습니다. 구속 후 첫 소환 조사인데 앞서 내란 혐의 재판에 출석하지 않은 윤 전 대통령이 이번 조사에 응할지 주목됩니다. 정혜진 기자입니다.
내란 특검팀이 윤석열 전 대통령에게 오늘 오후 두 시 출석해 조사를 받으라고 통보했습니다. 특검팀은 어제 내란 혐의 재판을 고려해 구속 직후 바로 조사를 진행하진 않았습니다. 특검팀은 오늘 소환 조사에 대해 수사 방식은 사회 일반 인식이 허용하는 범위 내에서 전직 대통령 신분을 고려할 것이라면서도 다만 그 외에는 다른 피의자와 달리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구속 수감된 윤 전 대통령이 조사에 불응할 경우 다른 피의자와 마찬가지로 강제 구인할 수도 있다는 뜻으로 풀이됩니다. 윤 전 대통령은 앞서 어제 열린 내란 우두머리 혐의 십 차 공판에 건강상 이유를 들어 불출석 사유서를 제출하고 법원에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어제 재판에서 윤 전 대통령 변호인단은 구속된 지 여덟 시간밖에 되지 않는 사람을 재판에 부르는 게 적법한지 의문이라며 재판 진행 중단을 주장했습니다. 반면 특검팀은 윤 전 대통령이 정당한 사유 없이 불출석했다며 구인장 발부를 적극적으로 고려해달라고 재판부에 요청했습니다. 재판에 불출석한 윤 전 대통령은 어제 하루 서울구치소에서 변호인 접견만 진행하면서 구속적부심 신청 여부 등 향후 대응 방안을 논의한 걸로 전해졌습니다. 윤 전 대통령은 변호인 접견과 저녁 식사를 마친 뒤 정식 입소 절차를 밟았습니다. 윤 전 대통령의 임시 수인번호는 일 차 구속 때와 동일한 십 번으로 지정됐었는데 정식 수감 절차를 거치며 수인번호 삼육일칠을 받았습니다. 이후 신원 확인과 정밀 신체 검사를 받은 뒤 수의로 갈아입은 다음 머그샷을 찍고 독방에서 첫날 밤을 맞았습니다. 에스비에스 정혜진입니다.
제자들의 논문을 표절했다는 의혹이 불거진 이진숙 교육장관 후보자가 제자의 논문을 가로채기도 했다는 의혹이 추가로 제기됐습니다. 국민의힘은 교육장관 후보자로서 자격이 없다며 사퇴를 촉구했고 민주당은 일단 청문회를 지켜보자는 입장입니다. 박서경 기자입니다.
지난 천구백구십구 년 사월 대한건축학회 학술대회에 발표됐던 조명과 색채와 관련한 논문입니다. 제일 저자는 이진숙 교육장관 후보자의 제자인 충남대 박사과정생 A씨. 공동저자는 이 후보자와 석사과정생 두 명입니다. 석 달 뒤인 칠월 이 후보자와 A씨는 한국색채학회 학술대회에 또 다른 논문을 냈습니다. 사월과 칠월 두 논문을 비교했습니다. 남자 열세 명, 여자 열일곱 명, 총 서른 명을 대상으로 실험했다는 실험 개요. 표에 등장하는 열두 쌍의 평가 어휘, 다섯 가지로 정리된 결론 내용까지 유사한 대목이 곳곳에서 발견됩니다.
베껴 쓴 걸로 의심되는 칠월 논문의 출처엔 앞선 사월 논문이 따로 표기돼 있지 않습니다. 특히 칠월 논문의 저자엔 이 후보자와 A씨만 등재돼 앞서 사월 논문의 공동저자였던 석사과정생 두 명의 이름은 빠졌습니다. 이 후보자가 이천삼 년과 이천구 년에 발표했던 논문들에 대해서도 앞서 나온 제자들의 논문을 표절했다는 의혹이 제기된 상태입니다. 국민의힘은 다른 장관도 아닌 교육장관 후보자인 만큼 논문에 더 엄격한 기준이 적용돼야 한다며 이 후보자의 사퇴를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논문 표절 교수가 대, 교육부 장관이 된다면 대학 총장들 그리고 대학 교수들 만나서 무슨 권위를 세울 수 있겠습니까?
민주당은 청문회를 지켜보겠다는 입장입니다.
조금 뭐 걱정을 끼치는 뭐 후보들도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아무튼 뭐 잘 해명이 될 걸로 저는 기대를 하고 있고.
이 후보자 측은 개별 논문들에 대한 구체적 소명을 오는 십육 일에 열릴 국회 인사청문회에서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에스비에스 박서경입니다.
네, 한국도 잠을 설칠 정도의 찜통더위가 며칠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도 서울 낮 기온이 섭씨 삼십육 도, 화씨론 구십칠 도까지 오르는 등 주말까지는 매우 덥겠습니다. 김진우 기자입니다.
어제 낮 서울역 수박 화채 배식 테이블 앞에 노숙인들이 줄을 섰습니다. 따가운 햇볕을 피할 그늘도 없는데 지열을 측정하니 사십 도가 넘습니다.
너무 뜨거워갖고 머리가 아파갖고 그러면 여기 왜 이거라도 더 먹지.
연일 이어지는 폭염과 열대야에 쪽방촌 주민들은 잠을 이루지 못합니다.
젖어가지고 둥다리 얹고 또 하나 젖어가지고 땅바닥 피가 깔고 이래가지고 누우시면 잠이 와. 자다게다 한 서너 번, 너섯 번 해보면 날 새버려.
찜통 같은 방안 열기를 못 이겨 거리로 나가기도 합니다.
이 밖에 날씨하고 방의 날씨하고 한 삼, 사 차이. 냉장고들이 그 열기도 뿜어나오고 그렇지. 그러니까.
열화상 카메라로 쪽방촌 지붕을 비춰보니 표면 온도가 칠십 도에 육박합니다. 소방대원들이 거리에 물을 뿌리고 쿨링포그로 열기를 식혀보지만 역부족입니다.
뿌릴 때뿐이다 이거. 일단 끊기면은 더 습기가 더 올라오고.
서울을 비롯해 전국 대부분 지역에 내려진 폭염특보는 오늘도 이어질 전망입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은 서울 삼십육 도, 광주 삼십오 도 등 전국이 어제와 비슷할 걸로 예보됐습니다. 서쪽 지역과 내륙을 중심으로 체감 온도는 최고 삼십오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제주엔 늦은 오후부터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고 바람이 강하게 불 전망입니다. 기상청은 당분간 무더위와 열대야가 이어지겠다며 야외 활동을 자제하고 건강관리에 유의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에스비에스 김진우입니다.
뜨거운 여름에 시달리고 있는 건 일본도 마찬가지입니다. 구급차로 실려간 열사병 환자가 일주일 사이 크게 늘었고 여덟 명이 숨졌습니다. 도쿄 문준모 특파원이 소식 전해왔습니다.
일본 사이타마현의 한 병원. 구급차에서 칠십 대 남성 한 명이 실려 나옵니다. 열사병으로 쓰러져 긴급 이송됐습니다. 칠월 첫째 주 일본 전역에서 열사병으로 병원에 이송된 사람이 만 명을 넘었습니다. 한 주 전보다 두 배 이상 늘었고 일 년 전 같은 기간보다도 삼십 퍼센트 이상 많습니다. 특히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가 육천 명에 육박했습니다. 여덟 명은 목숨을 잃었습니다. 나흘 연속 삼십오 도를 넘은 도쿄에서 환자가 가장 많았습니다. 도쿄 도심인 이곳 신바시의 기온계는 삼십칠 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곳에 온도계를 들고 십 분 넘게 서 있어 봤는데 사십 도가 넘게 나옵니다. 이렇게 일찍부터 폭염이 시작된 건 일본에서도 이례적입니다. 일본의 유월 평균 기온이 지난 삼십 년 평균보다 이 점 삼사 도 높아 천팔백구십팔 년 관측을 시작한 이래 가장 더운 유월로 기록됐습니다. 기록적 무더위는 생계까지 위협합니다. 노점의 꽃은 강한 햇빛에 시들기 일쑤고 사탕도 금방 녹아버려서 팔기 어려울 정도입니다.
飴は溶けますね。数、数十分でもうこんなになっちゃったり。
하루에 육백 개 가까이 달걀을 넣던 양계장도 더위 때문에 생산량이 삼분의 일로 줄었습니다.
卵よりもその体を維持する方が重要ってことで、その鶏自身も自分で調整して卵は後回しというか。
일부 지역에선 불안정한 대기 때문에 갑자기 천둥 번개를 동반한 폭우가 쏟아지는 기상급변 현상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례적인 폭염은 이번 주 후반 비 소식과 함께 다소 누그러질 것으로 예보됐습니다. 도쿄에서 에스비에스 문준모입니다.
오는 이십칠 일 워싱턴 디씨에서 한국전 정전협정 제칠십이 주년 기념식이 열립니다. 각 지역 주요 한인사회 소식 이원정 기자입니다.
한미연합회가 모의 유인 프로그램에 참가할 중고등학생들을 모집합니다. 한미연합회는 차세대 글로벌 리더를 양성하고 모의 유엔대회 참가를 목표로 글쓰기와 비판적 사고, 연설, 리더십 교육을 제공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오는 구월부터 내년 오월까지 진행됩니다. 지원 자격은 팔 학년부터 십일 학년 학생으로 오는 팔월 팔일까지 지원해야 합니다. 민족학교가 중고교생을 대상으로 청소년 풍물 교실을 개최합니다. 민족학교는 오는 십사일부터 십팔일까지 풍물 교실을 진행한다며 상모 돌리기와 사물놀이 기본, 소고와 풀뿌리 교실 등으로 이뤄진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삼월 어머니의 시신을 훼손하고 차량에 방치한 혐의로 체포된 삼십 대 한인에게 살인 혐의가 추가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메릴랜드주 볼티모어 카운티 검찰은 안모 씨가 어머니와 룸메이트였던 한인 커플을 살해한 유력한 용의자라고 밝혔습니다. 검찰은 집 내부에서 몸싸움 흔적이 발견됐으며 질식사한 것으로 밝혀졌다며 안 씨를 일 급 살인 혐의 두 건과 일 급 폭행 혐의 두 건으로 기소했습니다. 오는 이십칠일 워싱턴 디씨에서 한국전 정전협정 제칠십이 주년 기념식이 열립니다. 한국전 참전용사 기념재단은 내셔널몰의 한국전 참전기념공원에서 미국과 이십이 개국 용사들에 대한 감사와 존경의 마음으로 이들을 기억하기 위한 기념식을 계획했다고 밝혔습니다. 기념식에는 뮤지컬 공연과 헌화 행사 등이 진행됩니다. 한편 참석을 원하는 한인들은 재단 홈페이지에서 사전 등록해야 합니다. 북미 지역에서 한인 청년 대상 오프라인 커리어 네트워킹 행사가 열립니다. 한인 청년과 전문가 커뮤니티 피케이엔아이씨는 오는 십삼 일 미국에서 살아남는 커리어 전략을 주제로 실리콘밸리에서 일하고 있는 한인 전문가들이 직접 연사로 참여해 커리어 고민과 성장 과정, 경험을 나누는 행사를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연사로는 구글의 김은주 씨와 한기용 개발자 커뮤니티 멘토, 이승훈 링글 공동 창업자 등이 나섭니다.
더위에 많이 지치는 요즘입니다. 물 자주 마셔주시고 무리한 야외 활동은 자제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칠월 십일 목요일 SBS 이브닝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